이 소중한 한 편의 시로 그대의 하루가 위로받기를 기대하면서 벨라가 읽어드립니다. 가을, 릴케. 나뭇잎이 진다. 멀리에 선뜻 잎이 진다. 하늘의 먼 정원들이 시들어버린 듯이 부정하는 몸짓으로 잎이 진다. 그리고 깊은 밤에는 무거운 지구가 다른 별들에서 떨어져 고독에 잠긴다. 우리들 모두가 떨어진다. 이 손이 떨어진다. 보라, 다른 것들을 모두가 떨어진다. 그러나 어느 한 사람이 있어 이 낙하를 한없이 너그러이 두 손에 받아들인다.